오늘 어버이날을 맞아 많은 교회들이 어르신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행사를 가졌는데요. 교회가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서 노년 목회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화정교회. 올해 팔십칠 세인 박순기 장로는 십칠 년 전 은퇴했지만 교회의 요청으로 재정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 교회는 한평생 이 교회를 지켜온 박 장로에게 교회 살림에 대한 자문을 요청했고, 박 장로는 노년에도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기꺼이 이 일을 돕고 있습니다.
지금 나머지 인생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소. 내가 지금 여든일곱인데 기도나 하고 목사님이나 섬기고 이렇게 하려고 맘먹고.
고령화 사회를 맞으면서 화정교회처럼 노년층에 대한 목양적 접근이 더 필요하고 이를 적극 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어린이, 청소년 등 다음 세대에 대한 투자에 집중한 나머지 노인들에게 맞는 신앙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많은 교회들이 노인대학을 개설하는 등 노력을 해왔지만 전도 목적으로 운영되는 수준이고, 교회 내 노년층의 경우 교회 공동체의 주요 구성원이라는 인식을 갖기가 매우 어려운 실정이라고 지적합니다.
노년부는 교회 나오시는 어르신들, 교회 나오시는 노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을 섬기고 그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그분들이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조직이 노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감리교단은 노년 목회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노년 성경학교 프로그램과 노년 공과 보급에 나섰습니다. 노년 성경학교 프로그램에는 개교회에서 노년기 맞춤형 성경 공부를 비롯해 노인 우울증 치료를 위한 특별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또 노년 공과의 경우 노인들의 활동력이 가장 왕성한 봄, 가을에 맞춰 신앙훈련을 할 수 있도록 전체 이십사 주 분량의 공과 교재를 제작해 무료로 보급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정말 이렇게 건강하게 잘 이렇게 맞이하는 데까지 우리가 안내하는 것이 우리 노년부, 노년들을 이렇게 접대하고 대접하고 하는 일의 초점이지 않겠나 싶어서 말씀도 그렇게 구성해 나가고 있죠. 그리고 특별활동도 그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고.
현재 노년 성경학교와 노년 공과를 도입해 운영 중인 교회는 서울 말리연교회와 인천 노년교회 등 십여 개 교회에 불과하지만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높아 앞으로 노년 목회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